그는 결국 울었다. 김용빈. 팬미팅 후 집 앞에서 벌어진 감동의 한밤 사건. 손빈아의 깜짝 선물에 눈물 터지다. 10월 16일 밤 서울 용산구 블루스퀘어의 조명이 꺼진 뒤에도 그날의 열기와 감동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가수 김용빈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며 스카이캐슬 팬미팅을 완벽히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왔다. 공연이 끝난 뒤에도 그는 여전히 들뜬 마음으로 팬들이 남겨둔 편지와 선물을 하나하나 살피고 있었다. 그때였다. 초인종이 울렸다. 예상치 못한 늦은 시간에 방문. 문을 열자 그 앞에 가수 손빈아가 서 있었다. 그리고 그녀의 손에는 작은 상자와 함께 직접 쓴 편지가 들려 있었다. 용빈아, 오늘 정말 수고 많았어. 네가 얼마나 진심으로 팬들을 사랑하는지 나는 누구보다 잘 알아. 미안하고 고마워. 그는 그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눈물이 왈칵 고여버렸다. 가요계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가 유명하다. 오랜 시간 서로를 응원해온 음악적 동료이자 가끔은 가족처럼 또 경쟁자로서 자극을 주는 사이. 하지만 최근 일정 문제와 오해로 인해 잠시 연락이 뜸해졌다는 이야기가 조용히 팬들 사이에서 돌고 있었다. 그러던 중 열린 김용빈의 대형 팬미팅. 손빈아는 스케줄상 함께하지 못했고 그 사실이 그녀에게 마음의 짐이 되었던 것이다. 결국 그녀는 행사 후 밤늦게 직접 김용빈의 집으로 찾아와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미안함과 응원의 마음을 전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다. 네가 온 게 선물이야. 나는 괜찮았는데 너는 항상 이렇게 진심이구나. 그 짧은 대화 속에서 두 사람의 오랜 신뢰와 진심의 무게가 느껴졌다. 공연에서 감정을 쏟아내는 사람들은 많지만 무대가 끝난 뒤에도 감정을 지켜내는 사람은 드물다. 그날 밤 김용빈이 흘린 눈물은 단순히 감동의 눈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으로서, 친구로서, 아티스트로서의 순수한 진심이었다. 심리학자 정민우 박사는 이렇게 분석한다. 공연 후 감정이 고조된 상태에서 뜻밖의 인간적 행위, 특히 사과와 배려 같은 행위는 감정의 문을 완전히 열게 합니다. 김용빈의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깊은 감정적 해방의 상징입니다. 즉, 그는 그 순간 가수 김용빈이 아닌 인간 김용빈으로 돌아온 것이다. 손빈아가 전한 작은 상자 안에는 수제 향초와 함께 이런 문구가 적힌 카드가 있었다. 이 향처럼 따뜻하고 오래 기억되는 사람으로 남아줘. 너의 노래는 사람의 마음을 녹이니까. 그 문장을 읽는 순간 김용빈의 눈가가 다시 붉어졌다. 그는 향초를 켜며 조용히 말했다. 이 향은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거야. 두 사람은 잠시 함께 차를 마셨고 그 시간은 길지 않았지만 깊었다. 그 후 손빈아는 조용히 자리를 떠났다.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김용빈은 혼잣말을 했다. 좋은 친구를 가진다는 게 이런 거구나. 손빈아의 방문 사실은 이튿날 새벽 소속사 관계자의 SNS를 통해 조용히 알려졌다. 그리고 불과 몇 시간 만에 팬 커뮤니티와 온라인 포털이 눈물의 물결로 덮였다. 이런 우정, 요즘 보기 힘들다. 손빈아 너무 멋지다. 용빈 오빠 울었다는 얘기에 나도 울었다. 진짜 사람 냄새 나는 가수들이다. 댓글에는 수천 개의 하트 이모티콘이 달렸고 김용빈 밑줄 손빈아 밑줄 우정영원히 해시태그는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다. 김용빈은 늘 말한다. 저는 무대 위에서는 가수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번 사건은 그 말의 진정성을 완벽히 증명했다. 팬미팅이라는 화려한 이벤트가 끝난 뒤에도 그의 하루는 감정으로 이어졌다. 그는 사람의 마음을 대하는 법을 아는 가수였다. 그리고 손빈아는 그 마음을 가장 잘 아는 동료였다. 이 두 사람의 우정은 단순한 가요계 미담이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잊혀진 진심의 언어를 다시 일깨워준 이야기다. 그날 밤, 한 남자의 눈물은 단지 피로의 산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의 따뜻함이 아직 존재한다는 증거였다. 이제 사람들은 김용빈을 단지 노래 잘하는 가수로 기억하지 않는다. 그들은 그를 이렇게 부른다. 무대를 내려와도 여전히 사람을 울릴 줄 아는 남자. 그리고 그 옆에는 진심으로 그를 위로할 줄 아는 친구 손빈아가 있었다. 그것이야말로 음악보다 더 아름다운 두 사람의 이야기다.